이거 어머님이 저, 저, 저 준 거예요?
아저씨, 오이.
예, 감사해요.
예.
뭐 오래 사, 뭐 이렇게 혼자 먹으면 안 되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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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잡어. 응. 혼자 먹어.
어, 혼자 먹으라고 그러지 그걸 또 나눠 먹으라고 그래 그냥.
예, 너 잡어.
어, 어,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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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배 터지는 줄 알고 나눠 드세요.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어머, 내를 너 저걸 사다 준 거 가지고 이거 그만해 돼.
우리 사모님이 제천에 살다가 그쪽으로 가셨어요?
아니, 거기 동생 집인데 그 주소가 왜 적혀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예, 돼 있네, 이죠? 예전에 제천에, 제천에 돼, 아, 아.
계속 제천에 계세요.
원래 제천이에요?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렇게 됐었네요. 예전에 부정맥이 있어, 있었으셨네.
예, 지금도 부정맥이 있고 심장 판막.
예.
현재 거기만.
그래서
잠깐만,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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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방방송 꺼주시. 잠깐 주목해 보자고요. 다 공부니까. 예.
아, 저는 뭐래요?
부정맥이고 심장판막 있었고.
아, 대, 그래서 와파린을 계속 드셨거든요.
예. 풍 오기 전에.
심장 심장 예, 심장 판막이 약 뭐 기능이 약해져가지고 피가 혈전이 생겨서 와파린이라는 약을 드셨는데 대장 용종 제거를 해야 된다 그래서 서울대학병원에서도 그냥 괜찮다고 오 일 정도 안 먹어도 된다고 와파린을 안 드시고 대학병원 가서 용종 제거를 하고 오셨는데 삼 일 있다가 혈전이 생겨가지고 머리로 그게 갔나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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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이 심장이 안 좋은 분들은 뇌색전이라고 그래요. 따로 색전, 혈전.
혈전. 혈전.
원장님 말하면은 코로나 없는데요. 어, 그런 분들 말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그, 제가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지 알죠? 옮을 사람은 뭘 해도 옮긴다. 뇌색전이라는 병이에요. 사모님, 그 어머님이 크게 막혔어요? 작게 막혔어요? 사진을 찍어보니까 많이 막혔다.
많이, 예, 많이 그래서 아, 그리고 다시 원주 기쿠병원을 갔는데 그 뇌 경색이 왔는데 풀어주는 약을 먹었더니 다시 뇌 출혈이 되고 그래서 신촌 세브란스 가서 다시 심장 판막 재 교체 수술을 하셨어요.
예. 음. 출혈. 예. 예. 자, 지금 요 우리 어머님이 케이스가 아주 교, 좀 교과서적이라고 그래야 되나? 이런 일반적인 상황을 아주 다 설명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와파린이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아스피린이에요. 아스피린이 뭐라고요? 혈전을 용해시키는 거예요. 피딱지가 생기지 말라고 뇌경색이 오면은 평생을 먹게 하는 약이 이런 와파린이라든지 아스피린 계통 약이에요. 근데 문제는 혈관이 막혔으니까 뚫어주라 또는 혈전이 생기지 말라 예방적 차원에서 먹는데 문제는 그걸 계속 먹다 보면은 위염이나 위궤양 환자분들 어떻다고요? 낫는다 안 낫는다? 왜? 염증이 생겨서 헐었는데 이게 아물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출혈이 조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일반적으로 우리가 치과에 가서 이빨을 발치를 한다든지 또는 지금 우리 사모님이 대장 용종이 있어서 그 용종 제거 수술을 한, 하, 하려면은 뭐예요? 째야 되잖아요.
그래.
꿰매야 되잖아요.
예.
그런 과정에 있다 보니까 그런 아스피린을 계속 먹, 먹고 약, 그 주사를 맞건, 아니 수술을 하거나 발치를 하게 되면 피가 멎는다 안 멎는다?
아멘.
안 멎는다.
예, 아멘.
그래서 수술하기 보통 삼 일에서 오 일 정도는 먹지 말게 해요.
예.
근데 문제는 사모님이 그 삼 일 정도 와파린을 드시다가 안 먹고 나서 수술을 받으니까 어떻게 돼요? 뇌경색이 왔다, 혈전이 왔다.
어.
그럼 삼 일 동안 와파린을 안 먹어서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하는 얘기가 그래요. 원장님, 제가 삼십 년을 혈압약을 먹었는데 일주일 딱 안 먹고요, 여행을 갔더니만 중풍이 왔어요. 아이고, 내가 계속 먹을 걸 그랬네.
아.
그러면은 계속 먹어야 될 거면은 수술하면 안 되지. 이해하죠?
그렇지.
예. 또 내지는 내가 삼십 년 동안 열심히 살았어요. 예? 착한 일하고 바른 일하고 했는데 삼 일을 잘못했어. 그럼 삼십 년이 거품, 물거품이 되잖아.
예.
나 그러면 차라리 처음부터 바른 생활 안 할래. 그쵸?
네.
예. 삼십 년 동안 했다면은 삼 일 정도 내지는 일주일 정도는 좀 해도 뭐예요? 빗나가도 복구가 돼야 되는 거지.
예, 참. 어떻게.
왜 와파린을 먹어요? 어. 근데 이렇게 따지면은 또 무용론이 돼버려. 여러분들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렇게 가야 돼요? 뭐 이렇게 생각하시니까 그게 아니다. 좀 제대로 알자. 그러니까 왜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약을 먹는다고요? 심장 판막이 있기 때문에. 판막이 있다는 말의 다른 의미는 부정맥이다.
야.
불규칙적으로 규칙적으로 뛰어야 되는데 뛰었다가 안 뛰었다가 뛰었다가 안 뛰었다가 하니까 뭐예요? 물이 고이면 뭐가 돼요?
우리 보이면서.
썩죠?
예.
피가 고이면 어찌 될까?
맹, 썩죠.
예? 어이구, 똑똑하시다.
예.
예, 박고자 사모님, 응고가 돼요.
그래.
응고가 된다는 말은 피딱지, 혈전이 생기는 거예요.
예.
이해하셨죠? 그래서 혈전이 생기지 말라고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약을 평생을 먹는 거예요.
네.
지금 심장 있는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이런 심장 판막 질환이라든지 부정맥이 있는 심방세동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나중에 뭐가 오느냐? 중풍이 오는데 어떤 중풍이 오느냐? 혈관은 멀쩡한데 도로는 고속도로는 잘 뚫려져 있는데 뭐야? 차들이 와가지고 삼중 추돌, 사중 추돌 사고가 나가지고 차들이 막혀 있는 거예요.
예.
네, 이게 뇌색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경우는 어떻게 돼요? 어떻게 하면 해결책이 돼요? 뚫어줘요?
도로를 또 만들어줄까? 아니고 뭐죠? 그 정체되어 있는 고장난 차량들을 레카차가 와서 딱 드러내면 되죠.
감사합니다.
네.
예, 그 드러내는 의미가 이런 혈전을 용해시켜주는 약인 거예요.
안 늦게. 그랬어.
그래서 주로 이런 사모님 같이 평상시에 심장 질환이 있다, 부정맥이 있다, 심방세동이 있다, 이래서 혈전 용해제를 먹는 분들이 중풍으로 쓰러졌다 하면은 뭐라고요? 빨리 가까운 대학병원에 가셔야 돼.
어, 예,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티비나 매스컴에서 중풍으로 쓰러지면은 세 시간 안에 오라. 근데 세 시간 또 늦어요.
예.
이건희 회장 같은 경우는 몇 분 안에 갔을까요? 이태원에서, 아니, 이, 맞나? 거기서 거의 뭐 몇십 분 안으로 가셨을 거다.
한 시간 전에 갔지.
그래도 식물인간이다. 그래도 이왕이면은 그래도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는 차원에서 뭐 한 시간이나 삼십삼 시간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만은 이렇게 혈관이 크게 막혔다. 이러면 뭐 아니면 도예요.
예,
왜냐면은 혈관이 한쪽으로 가는 내 혈관이 내경동맥이라고 해서 이 목이 다 막혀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쪽이 반대편이 다 죽어버리는 거지.
예, 예.
그러니 어떻게 돼요? 그냥 중리산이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혈전용해제를 투여해버리는 거예요.
좀
빵 뚫 하는데 문제는 그 막힌 혈관만 딱 뚫어주면 좋은데 우리 몸은 어떻다? 막혔으면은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여기가 좁아. 좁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넓혀야지.
이렇게 하는 거 안 보여?
넓혀야지.
조금씩 자꾸 뭐예요?
예,
비벼. 그 다음 어깨를 자꾸 넓혀요.
그렇지.
말 되죠?
예,
그러니까 그 말의 의미는 다시 우리 몸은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재관류 시키려고 그래요. 막혔으면 뚫어주려고 해.
예, 예,
뚫어주려고 하는데 혈전용해제가 딱 오니까 어떻게 돼요? 빵 하는 거예요. 뻥 하면 뭐가 돼요?
예.
막힌 데가 뚫어져야 되는데 어디가 뚫어진다고? 내 몸에서 혈관에서 약한 부위가 터져버리는 거예요.
또, 예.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대학병원에 있을 때 병원 수련할 때 전문의 과정 밟을 때 한 삼십 년 전 이럴 때는 이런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
일찍 먹고 왔네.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줌마 왔어?
하지만은 그거에 대해서 환자들이나 보호자들이 이의 제기하지 않는다. 뭐 원래 그런가 보다. 이 병의 특성상. 그런데 그러면은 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 무조건 혈전용해 쓴다고 다 뚫고 다 터지냐고. 그렇죠?
예.
이해되죠?
네.
여러분들한테 제가 소송을 조장하는 게 아니에요. 이해를 하셔야 된다.
예, 예.
예. 그럼 그거 안 쓰면 어떡할 거예요? 이렇게 또 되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병의 특성에 있어서는 큰 혈관이 막 크게 막히게 버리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순간적으로 빨리 뚫어주려고 해, 치료를 하는 거예요. 문제는 고기만 뚫어주면 좋은데 멀쩡한 혈관이 어떻다고요?
예.
터져버린다. 그래서 출혈성 뇌경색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또 유식하게 얘기하면 hemorrhagic infarction이라고 그래요.
예.
제가 영어로 쓰니까 좀 똑똑해 보이죠?
예.
여러분들은 영어를 써야지 똑똑한 줄 알아.
아,
쉽게 설명하면 무식한 줄 알고.
근데요, 제가 학생들 가르쳐보고 교수 생활 해보니까 아, 저 사람이 제대로 아냐, 공부했냐, 못했느냐는 뭐요? 유식한 말을 쓰는 게 아니에요.
그래.
알아듣기 쉽게, 초등학생도 알아듣기 쉽게 얘기해야 돼.
예, 예.
지금 제가 하는 말을 여러분들이 못 알아들으면은 남창규 원장 지잘났다고 떠드는구나, 빨리 치나 놔라 이러면 돼.
안 되지. 예.
맞죠?
예.
예, 그게 아니다. 하지만은 이런 거를 알아야 된다.
맛있는 거요?
왜 우리 사모님 아픈 거를 사람들한테 하냐지만은 왜 여러분들이나 저나 또 이런 경우가 생길 테니까. 예? 그러면 뭐 하자, 뭐 하자는 거예요? 알고 당하는 거랑 모르고 당하는 거랑은 다르다.
그렇지.
네. 그러니까 예, 요즘은 우리 집사람이 요, 며칠 전에 저희 장인어른이 또 뭐 하느라고 탈장 때문에 원주대병원에 수술하고 오셨는데 하는 얘기가 옆에 있는 환자를 딱 보니까 이게 뇌경색, 뇌출혈 환자래요.
예.
근데 뇌출혈 환자인데 위내시경을 막 하고 대장 내시경을 막 하더래.
어.
그 자기가 봐도 머리가 터졌는데 왜 대장 내시경을 하고 위내시경을 할까?
예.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아니요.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안, 안 맞죠?
아니죠. 예.
아, 터졌단 말이에요. 터졌으면은 몸에서 어떻게 돼요? 빨리 뭔가 이거 아물려고 하고 뭔가 몸에 용을 쓰고 있는데 갑자기 위, 수면 내시경하고 대장 내시경 해봐요. 그럼 어찌 되나?
그건 안 되지.
더 터지지 않겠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요즘 병원이 하는 해, 행동이 야, 여기가 정말 병, 의사가, 의사가 맞나 싶어요. 그게 지금 당장 여기가 문제인데 왜 <laughs> 여기를 하냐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뭐, 가만히 모르면 다 눈, 코베, 코베 있는 세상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알으셔야 된다.
예.
그러니까 또 내지는 예전에는 요즘은 그런 적이 없지만은 걸어서 운전해서 병원 입원했다가 어떻게 돼요? 풍이 와서 그 다음날 아침에 자고 났더니만 어떻게 돼요? 한쪽 수족이 마비가 돼. 말을 못해요. 그럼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음.
병원에서 치료를 잘못해가지고 더 악화됐다 이렇게 또 생각해요.
그렇지.
예전에 그래서 멱살 많이 잡혔다고요.
맞아요.
그래서 한의원에서 한의사들이 중풍으로 쓰러져서 오면은 안 봐. 왜 안 볼까요?
예.
요즘 코로나 안 보는 거랑 똑같아요. 괜히 뭐 한다고? 덤탱이 씬다. 멱살 잡힌다. 잘해주려고 치료했는데 뭐요? 당신이 침을 잘못 놔가지고 상태를 악화시켰다라고 얘기해요. 하지만은 저는 뭐라 그래요? 중풍으로 쓰러지든 심장마비가 오든 코로나가 오든 남창규 한의원에서는 반, 안 받는다, 받는다? 다 받는다.
다 받는다.
예, 살리고 봐야지.
그럼.
하지만 저는 또 뭐요? 삐리삐리한 한의사가 아니다. 저것도 대학병원에서 이런 중풍이나 이런 응급환자, 중환환자를 많이 봤기 때문에 간땡이가 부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겁이 없다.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알면은 덜 불안하다. 그래도 무섭긴 해요. 예, 하지만은 세상이라는 게 어떻게 할지 모르는 세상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도 요즘은 인정이 있어가지고 예전에는 인정이 더 좋았어. 그래도 이렇게 오, 오이라도 갖다 주고, 그럼 원장님 제가 오이 드릴 테니까 제가 진료비 안 드려도 되지요? 이런 분 없잖아요.
네.
예, 예전에도 오이도 주고 뭐도 주고 이러는데 요즘은 박해요. 그래도 김수 어머님이 팔십팔 년 미수, 미수, 미수다 보니까 아직도 정이 남아 있어가지고 이렇게 갖다 주는데, 이게 제가 사는 낙이다.
응.
예. 아셨죠?
네.
예. 그러니까 열심히 치료하자.
들어가?
그럼 원장님 결론은 내주셔야지. 그럼 어떻게 소송을 해야 돼 말아야 돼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병의 특성이 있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여러분들은 뭐예요? 아이고 내가 평생 혈전 용해제를 먹었는데 그때 안 먹어가지고 내가 이 풍 이렇게 왔다. 에이씨 이러지 마시라고.
예.
어차피 올 운명은 뭐예요?
다 예.
온다. 그리고 또 내 이제 좋게 생각하면요, 내가 삼십 년 동안 혈전 용해제를 먹었기 때문에 이제 풍이 온 거지.
그렇지.
예? 십 년 전에 올 걸 지금 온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이만큼 살아있는 것에 뭐 해야 된다? 감사하자.
감사해야지. 예.
뭐든지 뭐 해야 돼요?
감사.
감사해야 돼요.
예.
죽어도 뭐요? 감사다. 왜?
예.
세상 험한 꼴 안 봐도 되니까. 또 내 이제 살아있으면 뭐예요?
아, 엄마 걸
그래도 가까운 내 가족들, 자식들 품에서 같이 사, 살아갈 수 있으니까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느끼는 거죠. 이 파동 원리로 보면요, 어릴 때 생긴 점, 태어, 엄마 뱃속에서 생겼던 몽고반점, 사마귀, 이것 때문에 나 언젠가는 거기에 해당되는 자리를 다치게 돼요. 그 말의 의미 속에서는 아픔이 예고돼 있다. 근데 내, 나, 내가 내 미래를 모르는 게 낫지. 아, 내가 나중에 중풍 걸릴 거다, 치매 걸릴 거다 하면 살만 날까요?
사람마다 안 나지.
살만 안 한다니까.
예.
사실 저는 의사하고 싶지 않다니까요.
그런.
하지만 저는 제 눈에 그게 뭐 한다고요? 보인다.
예.
예. 다시 말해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환자분들을 많이 치료하면은 제 수명을 줄인다는 거를 저는 알아요. 그래서 처음 제가 이 파동원리 침을 놓을 때 침 놓는 게 무서운 거예요.
예.
침을 놓는 순간 제 좋은 에너지는 빠져나가고 상대의 건강하지 못한 나쁜 에너지는 뭐요? 제가 받으니까 어디 가겠어요?
그렇지.
그러면 침 놓지 말아야지. 또 침 놓고 도망가야지. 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다. 죽으면 뭐 하라고요?
감사하다.
아, 죽으리다. 예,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뭐 매 한 가지더라.
예. 대가리에서 죽는다. 예.
다만 그래도 내가 죽으면 누구 손해?
여러분도 손해라니까. 이 용한 한의사 놔두고 어디 갈 거예요?
그럼요.
어, 그런 의미 속에서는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뭐 해주잖아요? 빌어주잖아요. 축복해주잖아요. 그 의미 속에서는 오늘 하루도 저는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거고, 다만 제가 우리 사모님이 아침에 이 문 앞에서 쳐다 하늘을 쳐다보고 있어요. 어디를 쳐다보고 있어요? 남창규 한의원을 쳐다보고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잘 모르잖아요, 그죠? 야, 계단이 가팔라 가지고 올라는 가고 싶은데 계단이 겁이 나서 못 올라가시나 이 생각이 드는 거지.
예, 예.
따님이 와서 예약하는 줄도 모르고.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꼬시고 싶다니까. 꼬셔서 어떻게 돼요? 이 층으로 남창규 한의원까지 딱 오고 싶어요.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뭐가 된다? 호객행위가 돼. 뭐라고요?
호객 행위.
호객. 예, 호객이 좋은 거 아니에요. 하지만은 여러분들은 호객을 당하면은 뭐라고 생각해요? 낚였다 생각해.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돼요? 그냥 한번 툭 치는 거지 뭐. 친 거 느껴졌어요? 예. 좀, 좀 힘내시고 조금이라도 걸어오세요. 계단이 있으면 어떡하겠어요? 제가 밀어서라도 하지, 업어서라도 올리지. 하지만은 사모님이 문 계단 밖에 계시더라.
그렇죠.
어, 그런 의미 속에서는 한 발을 내디딜까 말까에 대한 갈팡질팡의 의미가 저는 느껴지기 때문에, 다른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하지만은 세상 모, 제가 밖에 나가서 세상 모든 사람들한테 남창규 한의원 오세요 못해요. 여기서만 떠들지.
그렇죠.
여러분들은 뭐예요? 저희 팬이니까, 저를 믿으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에너지를 쏟는 거다. 어, 그런 의미 속에서는 한 발만 내디디면 돼요. 한 발의 의미는 뭐예요? 저한테 느껴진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저를 이렇게 하고 있는지 이렇게 하고 있는지. 그럼 저는 이런 분을 침을 놓고 싶어요? 이런 분들을 놓고 싶어요? 저를 좋아하는 분들. 왜?
그럼,
그래야지 제가 용을 안 써도 되고 에너지를 쏟아도 신명이 나니까. 이해하셨죠?
네.
예. 자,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또 화이팅! 예, 모실게요.